마셔.
<laughs> 고마워요.
꼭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? 생각 좀 하게 놔두면 안 돼? 때가 되면 돌아오겠지.
돌아다니다가 사고 칠까봐 그러죠. 이 나쁜 녀석. 이번에 오기만 해봐. 핸드폰 꺼놓는 버릇 내가 그거 뿌리를 뽑아버릴 테니까.
와, 무섭다. 누나가 무섭다는 게 이런 거구나.
감정만 있는 녀석이 어디서 술 먹다가 패싸움이라도 휘말리면 그거 어떡하냐고요.
은호가 그런 생각 없는 행동 하겠어? 요즘 은호 보면 얼마나 많이 컸는데 예전의 은호가 아니야.
제발 그러길 바라죠.
은호도 은호지만 은호를 바라보는 네 시각은 더 문제가 많어. 좀 바꿔.
아, 너 누구 편이야?
나? 은호 편.
아,
그만 들어가자. 내가 생각하기에도 이렇게 쉽게 찰 수 있는 곳에 있을 것 같지가 않아. 설사 어디에 있어도 생각 좀 하게 시간 좀 주자. 은호를 믿어. 응?
이렇게 나오셔도 돼요?
괜찮아. 지혜야, 은호 오빠를 더는 혼자 둘 수가 없어. 미안해. 너에게도, 은주 은호에게도 난 나쁜 엄마야. 나 때문에 불행해졌고 그 일로 인해서 은호가 또 고생하는 것을 가만히 앉아서 볼 수가 없어. 다녀올게. 누구보다 너에게 미안해.